어서오세요. 땅꾼TV입니다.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 넘버원 채널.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땅꾼TV 오늘의 부동산 매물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땅꾼TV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구미시 무을면 무등리에 위치한 촌집 매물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낮은 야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마을 뒤쪽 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의 흙벽돌 구조로 건축되었으며 1957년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뒤쪽으로 야산과 접한 토지로 진입도로를 북동쪽으로 접하고 있습니다. 무을면 소재지와는 약 3km 떨어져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현재는 사람이 거주하지 않는 폐가 상태입니다. 총 매매가 2,700만원으로 평당 약 24만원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철거 후 재건축 시 단층 기준 약 45평까지 건축 가능합니다. 지대가 높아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위치입니다. 지목은 대이며 기역자 모양의 집 구조에 마당을 가운데 두고 있습니다.
2022년 기준 제곱미터당 공시지가는 31,300원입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현장에 직접 방문해서 확인 바라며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대표전화 1566-5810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매물 촬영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경상북도 구미시 무을면 무등리에 위치한 촌집 매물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저렴한 매매가가 장점인 매물로 텃밭, 주말주택 등으로 이용하기 좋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토지 이용률이 높으며 재건축 시 지목 변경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구미, 김천, 선산, 상주 가운데 지점에 위치해 지리적 이점이 있습니다. 주변 및 경계 등 상세 내용은 현장에 방문해서 직접 확인 바랍니다.
빠른 업로드, 다양한 매물, 땅꾼TV 채널에서 바로 확인하세요. 매물 문의 또는 촬영 문의는 1566-5810으로 연락 바랍니다.